어정쩡한 크기로 들어간 게 저는 조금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 폰트를 좀 굵은 걸로 써가지고 좀 크게 넣어봤거든요. 제 생각에는 이렇게 넣느니 아예 크게 들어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로고를 좀 키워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? 제가 볼 때는 또 이렇게 확 키워놓는 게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. 자, 바로 어제인 8월 22일 날 세파스에서 리파인드 옥타 플러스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시마노 울테 Di2가 장착된 카본 프레임에 카본 일체형 핸들바, 그리고 파스포츠의 아이안테 C5 카본 wheelset도 들어가고 구동계는 울테 Di2가 적용이 되었는데 399만원에 판매를 한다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이름에서 옥타라는 이름을 그대로 쓰고 뒤에 플러스라고만 붙였죠. 그렇기 때문에 리파인드 옥타와 프레임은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. 형태는 변하지 않았고 컬러와 데칼이 변했고요. 그리고 wheelset이 바뀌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가격이 399만원에 런칭을 했는데 리파인드 옥타 출시 때보다는 가격이 많이 내렸습니다. 요거는 제가 리파인드 옥타 출시했을 때 올려놓은 영상인데, 리파인드 옥타 출시 때는 이 컬러가 레드 컬러로 적용된 한정판 모델을 안장도 좀 좋은 게 들어가고, 그리고 타이어도 P0 레이스 tubeless가 들어가서 이런 좀 한정판 모델을 만들었고, 그때 539만원에 판매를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일반 모델 같은 경우도 449만원에 판매를 했었는데, 이번에는 옥타 플러스로 출시를 하면서 399만원에 런칭 가격이 설정이 되었으니까 좀 가격이 많이 내려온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. 또 그런데 이게 좀 느낌이 약한 이유는 뭐냐면, 사실 얼마 전까지 이렇게 리파인드 8 옥타를 399만원에 계속 판매를 하고 있었거든요. 세일을 해서. 그렇기 때문에 런칭 가격으로 보자면 좀 저렴하게 런칭이 된 부분이 있지만, 기존에 이렇게 세일을 해서 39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지금 느낌으로는 엄청 싸게 런칭을 했구나, 이런 느낌이 좀 약한 건 사실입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시마노 울테 Di2를 달고 모든 게 카본인, wheelset도 카본이고 카본 일체형 핸들바에 카본 seat post에 이렇게 모든 게 카본이 들어간 제품이 399만원이라는 건 확실히 가성비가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프레임에서는 가장 먼저 컬러가 변했죠. 컬러가 변했고, 기존에도 그라데이션을 사용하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라데이션이 좀 굉장히 깊어진 그라데이션을 사용을 했고요. 미드나잇 컬러 같은 경우도 약간 회색에서 블랙으로 가는 그라데이션이 들어갔고, 지금 사일런트라고 하는 화이트 컬러도 실버에서 화이트로 가는 그라데이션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또 무엇보다 달라진 게 로고가 커졌죠.
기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파인드라고 아주 작게 들어갔었고 이런 부분이 좀 깔끔하다고 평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로고 자체가 좀 굉장히 커졌습니다. 그래서 요게 호불호가 좀 상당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사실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이고 개인 취향은 또 인정을 해 드려야죠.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이나 싫어하시는 분이나 뭐 다 저는 인정을 합니다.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 아주 주관적인 느낌만 말씀드리자면 살짝 아쉽다고 느껴졌어요. 이렇게 리파인드라는 글씨가 조그맣게 들어간 게 왠지 더 리파인드스럽다는 느낌이 들었고요. 지금 이렇게 좀 어정쩡한 크기로 들어간 게 저는 조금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폰트를 좀 굵은 걸로 써가지고 좀 크게 넣어봤거든요. 제 생각에는 이렇게 넣느니 아예 크게 들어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로고를 좀 키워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? 제가 볼 땐 또 이렇게 확 키워놓는 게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. 아무튼 다시 말씀드리지만 디자인은 개취이기 때문에 개인 취향이고 존중합니다. 그냥 제 생각에는 기존처럼 좀 작게 들어가든지 아니면 키울 거면 조금 더 키워서 존재감을 좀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리고 프레임 형태 같은 경우는 뭐 똑같기 때문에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지만 요 앞에 이 노즈 콘 모양의 스페셜라이즈드 SL8을 닮은 요 노즈 콘 모양의 헤드 튜브도 그대로 사용이 되었고요. 아무튼 프레임의 형태는 바뀌지 않았고 컬러와 데칼만 바뀌었고 wheelset이 파스포츠 아이안테 C5, 그러니까 림 높이 50mm짜리 wheelset이 들어갔다는 것만 이번 옥타 플러스에서 좀 바뀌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울테 Di2 같은 경우는 기어비 앞쪽에 컴팩트 크랭크 50에 34, 뒤에 11에 34 이래서 1대1 기어비로 이렇게 들어갔고요. 그렇게 해서 가격이 이제 399만원으로 나왔는데 이 가격이 굉장히 가성비가 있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울테 Di2 groupset 가격 같은 경우가 한 240만원 정도 하거든요. 그리고 wheelset이 파스포츠 아이안테 C5가 들어갔잖아요. 보통 70만원 정도 합니다. 아무리 싸게 사도 70만원짜리 wheelset이 들어갔고, 또 여기에 안장 같은 경우는 피직 안타레스 R5라는 안장이 들어갔거든요. 피직 안장만 해도 16만원짜리 정도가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요 세 가지만 하더라도 벌써 한 320 몇만원 되거든요. 그러니까 나머지 카본 프레임, 카본 핸들바 요런 것들이 한 5, 60만원 밖에 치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다고 느껴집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조사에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가격으로 가져오지 않겠죠. 훨씬 싸게 가져올 테지만 우리가 아무튼 느끼기에는 그렇고, 그래서 399만원이라는 가격은 뭐 괜찮은 가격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거기에 이제 런칭 기념으로 런칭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. 플러스 베네핏 이래가지고 9월 30일까지 런칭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, 요 내용을 좀 보니까 일단 가장 먼저 정비 바우처 15만원짜리를 준다고 합니다. 뭐 물건을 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뭐 정비할 수 있는 바우처를 15만원 준다고 하니까 뭐 이것도 15만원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좋죠. 15만원 정비 바우처 주고, 세파스 정기 라이딩에 참여할 수 있다. 뭐 이거는 돈으로 치기는 좀 그렇고요. 피드락 물통 준다고 합니다. 이것도 뭐 몇만원 할 것 같은데 피드락 물통을 주고요. 그거보다 네이버 포인트를 최대 11만원을 준다고 하거든요. 물론 이거는 리뷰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. 그래도 간단하게 사진 몇 장 넣고 리뷰를 좀 쓰면 네이버 포인트 11만원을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챙겨갈 만할 것 같고요. 그리고 헬멧이나 고글 많이 없으신 분들은 세파스가 카스크랑 100%를 또 같이 하고 있는 수입상이다 보니까 취급하는 브랜드를 최대 44%까지 세일을 해서 구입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거든요. 이제 이거를 뭐 일부러 살 필요는 없겠지만 만약에 구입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이것도 조금 혜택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혜택을 9월 30일까지 진행하는 런칭 이벤트 기간에 리파인드 옥타 플러스를 구입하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추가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399만원이라는 가격에 저것까지 얻어간다면 가성비는 굉장히 좀 있는 자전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기왕이면 요 플러스 베네핏 이벤트 할 때 구입하시면 뭐 아무리 짜게 쳐줘도 1, 20만원 정도의 효과는 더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상 세파스 리파인드 옥타 플러스 모델 출시 소식 간단히 알려드렸고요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